야, 진짜 제가 딴 건 모르겠고 선글라스 쓰면서 항상 불편했던 게 이 흘러내림이었거든요. 무겁잖아요. 태도 무겁고. 근데 안 흘러내려요. 보이죠? <laughs> 안 흘러내려. 참 좋습니다. 자, 오늘 1부 조경상 팀장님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때? 좀 욕심 나시나요?
네, 욕심나네요.
한번 써보실래요?
저 눈이 너무 나빠가지고.
그냥 한번 느낌만.
네. 정말 가볍네요.
그쵸?
예. 가볍네요. <laughs>
<laughs> 연예인 닮았다. <laughs> 자, 좋습니다. 오늘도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예, 맞아요. 광고예요. <laughs> 광고예요. 자, 오늘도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일단 어디서부터 한번 가볼까요?
우선 이제 어저께 시장 정리를 하는 이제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제 지난주 시장 분위기 그렇게 나쁘지 않았었잖아요.
네.
그리고 기술주들 상당히 좋았었는데, 이제 어제 시장은 이제 조금 이제 뭔가 차익 매물이 나왔다, 아니면 이제 뭔가 좀 긴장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매일매일 시장 일기를 쓰잖아요.
네네.
어제 미국이 휴장, 그러니까 월요일 미국이 휴장이었었잖아요.
네.
이제 그러면서 월요일 날 출근하면서 이제 어떻게 내용을 정리했었냐면, 이번 주의 관전 포인트는 금리가 가장 중요한 이슈 일 거다. 파월 의장이 국회에서 증언하는 부분도 있지만 FOMC가 끝나고 나서 이제 블랙아웃이 끝났으니까 연준 위원들이 발언을 할 거였는데, 이번 주는 사실 매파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쭉 깔려 있었어요.
네네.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그러면 나오는 말이 당연하게 아직도 인플레이션이 내려왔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내지는 아니면 이걸 더 내리기 위해서 통화 정책을 더 긴축해야 된다, 강도 있게 해야 된다 라는 성향의 발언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발언을 할 때 아까 매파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럴 수도 있고요.
네네. 네.
어쩌면 상당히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말을 하지 않을까.
네.
어제 간밤에는 제퍼슨 연준 이제 부의장 내정자 같은 경우에는 인플레이션이 내려오고 있는 게 느껴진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 아마 파월은 이런 말은 잘 할까 안 할까?
네네.
한다고 하면 시장은 좋아할 거고, 안 한다면은 시장은 조금 불편해할 것 같은데, 이번 주간 어쨌거나 매파적인 성향을 많이 기대할 수밖에 없는 주간이기 때문에 지난주 주가에 대한 주가 상승했던 부분에 대한 되돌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았고요.
네네. 네.
그리고 간밤에는 이제 이런 것들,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하원 출석하고 상원 출석해서 이제 발언을 하는 부분 하는 거하고, 이제 어저께 이제 중국과 관련해서 중국이 이제 대출금리 인하를 결정을 했잖아요.
네네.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회의적인 이제 분석들이 나오면서
솔직히 실망스러웠죠.
그러니까 금리를 내린 것까지는 좋았는데 기대했던 거는 경기 부양책이 뭐가 남아줄까라고 했는데 전혀 아무것도 없었고요.
네네. 그렇죠.
이제 요거 뒤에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금리를 인하했는데 중국에서 뭐가 문제인지 이 부분 좀 말씀드리고요.
네.
그냥 어저께 시장 같은 경우는 그동안 많이 올랐던 게 AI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빅테크 중에서도 구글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그러니까 AI로 인해서 덕분에 많은 상승이 좀 있었어요.
네.
이게 관련되면서 차익 매물이 좀 나왔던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근데 아마존하고 메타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이게 뭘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건대,
네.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고가를 돌파를 했고요.
그쵸.
구글도 밑바닥까지 내려갔다가 알파벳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 고점보다 좀 괴리는 있지만 많이 올라왔고, 아마존 메타는 좀 아직 멀었잖아요.
네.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이런 기업들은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라든지 아니면 고점하고의 괴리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밑바닥에서 올라온 건 상당히 많이 올라왔지만 고점을 생각했을 때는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좀 좋은 모습들을 보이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쵸. 네네.
간밤에 반도체 섹터들도 하락을 많이 했죠.
네.
많이 했는데 반도체 섹터가 왜 하락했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셨을까요, 혹시?
저는 그냥 많이 올라왔으니까.
네.
사실 지금 반도체가 나빠질 것보다는 좋아질 기대감이 더 큰 거잖아요. 근데 하락했다. 이거는 많이 반등했으니까 좀 차익 실현? 그냥 심리적인 부분 정도로 생각했는데.
네, 저도 비슷하게 해석을 했고요.
네.
왜냐면 이제 빅테크에서 구글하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AI 관련된 클라우드 섹터, 특히나 뭐 오라클 같은 경우도 하락을 많이 했어요. 이제 그럼 차익 매물이 나온 건데, 그러면은 이 인공지능과 관련이 있다라고 했을 때 반도체 섹터가 같이 상승해줬던 것들이 많았잖아요.
네네. 네.
근데 이 반도체 안에서 인공지능의 직접적인 최대 수혜주는 엔비디아인 거고, 나머지는 이제 견인돼서 따라서 움직이는 것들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차익 매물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어저께 특징 있던 건 저는 인텔이었어요.
네. 그렇죠. 인텔이요.
네, 인텔이 이제 독일의 반도체 공장 설립을 이제 지원금을 받기 때문에 설립하겠다라고도 했고, 이스라엘에다가도 설비 투자를 추가로 확장을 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좋은 거잖아요.
네네.
좋은 건데 이제 비용에 대한 부담 우려.
음.
너무 많이 투자를 하는 게 아니냐.
네네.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인텔이 어제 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반도체 섹터 같이 또 영향을 좀 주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볼 수 있었고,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당히 좋은 분위기였었는데 섹터 전체적으로 보면 0.8% 정도 하락했고, 자동차 섹터는 리비안과 테슬라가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하면서 좋은 분위기였죠.
음. 네네. 음. 그러니까요. 네.
충전 네트워크에 이제 합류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둘 다 한 5%대 상승을 했고요.
음.
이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로이터를 통해서 현대차가 테슬라의 충전 방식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오면서 또 이제 상당히 이제 투자자들을 설레이게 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네네.
네.
자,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는 조금 전에 설명을 해주셨으니까요.
네.
중국 지표가, 아니, 중국 그 통화 정책이 사실상 조금 실망스러웠다.
네. 네.
네.
통화 정책은 금리 내렸으니까 나쁜 건 아닌데 이제 어떠어떠한 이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어떤 정책을 쓰고 어떤 정책을 쓰기 세부적인 것들이 사실 지난 주말까지만 해도 기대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언급이 없었어요.
네네. 음. 그랬죠. 네. 음.
국무원 회의까지 하고서 이제 끝난 거니까 뭐가 나왔어야 되는데 그런 얘기가 없었고, 이런 이제 분석이 있습니다.
네네. 음.
이미 중국이 가계나 정부의 부채 비율이 높은 상황인데 여기서 금리를 인하해봐야 어떤 효과가 있겠느냐 라는 분석이 나오기도 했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경기에 대한 우려가 좀 나온 것 같고요.
부채 비율 높을 때 금리 인하해주면 훨씬 좋은 거 아니에요? 이자 줄어드는데?
더 땡겨다 쓸 수는 없잖아요.
아, 그렇긴 하죠.
<laughs> 네.
네.
네. 사실 이제 중국 많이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이 금리 인하를 하기 전에 중국에서 쓴 정책, 중국의 은행들이 썼던 정책이 하나 있었어요.
네.
지난달이었을 건데, 예금 금리를 내려버렸죠.
예금 금리 인하. 네네.
그러니까 저축하지 말라고, 저축률이 계속 늘어나니까.
네, 그쵸. 네.
그런데도 지표는 별 변화가 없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결국에 거의 사실상 이게 대출금리 인하라고 하는 게 중국은 기준금리 인하랑 똑같은 효과잖아요.
네네. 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금리 인하를 했지만 별로 효과는 없지 않겠냐.
음.
왜? 부양책이 없으니까.
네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제가 이제 시진핑 3기 들어서 느낀 느낌이에요. 어떤 거냐면, 원래 이렇게 아까 바이든도 독재자라고 했지만 1인의 지배가 확고한 지역에서는 이 사람이 어떤 의지를 가지고 어떤 관점에서 정치나 경제를 대하는지가 참 중요할 텐데, 최근 시진핑이 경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걸 본 적이 저는 3기에서 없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네. 그러네요. 없네요. 아, 없네요.
네.
그럼 그때 뭐를 했냐라고 했을 때는요, 위안화 기축통화 이야기 많이 나왔었고요.
네네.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러니까 미국에 대항할 만한 중국 중심의 경제 블록을 만들기 위한 시도를 많이 했는데 사실 위안화는 달러 대비해서 지금 계속 약세죠.
네. 약세죠. 네.
기축통화로 네.
하기에는 좀 너무 약하죠. 예.
오히려 유로가 강세가 됐죠.
네네.
유로가 강세가 됐죠. 이런 걸 보면서 좀 희한하다라고 했었고요. 원래 중국이 자신들의 그 경제 아우라를 만들 때 가장 많이 썼던 정책이 1대1로였죠.
1대1로였었죠. 네.
근데 제가 3프로에 나와서 전에 장희성 점장님이 진행할 때 이제 1대1로 얘기를 하면서 이게 1대1로 정책이 참 웃긴 게 돈을 갚지 못할 애한테 돈을 그냥 지원해 주는 게 아니라 대출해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좀 뭐라고 할까요?
네네.
확장성이 있을까라고 봤을 때는 물음표가 드는 부분이고, 다만 좀 기대를 했던 거는 이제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방중 중국을 가서 이제 중국에 대한 정책이 약간이나마 변화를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 단서는 뭐였냐면 CAT의 그러니까 배터리 관련해 가지고 또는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보조금 혜택을 우회적으로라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을 상당히 좀 용인해주고 있는 분위기로 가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어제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이제 그런 발언도 했죠. 이제 대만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관여를 하지 않겠다라는 쪽으로 이제 뭔가 좀 있을 것 같았지만, 이거 가지고도 어제 밤새 이제 트위터 친구들하고 설왕설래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이걸 가지고 이제 별다른 의미를 갖지 않았으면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 바이든이 말한 게 실수였는지 아니면 본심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해서 크게 변화는 좀 보이지 않을 것 같고, 요는 이렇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중국이 지금 시진핑이 경제에 집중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 분명한 것 같고, 이게 그래서 제가 농담처럼 항상 말하는 건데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일 땐 돌파구를 찾는 게 돌파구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네, 사실 클라우드의 돌파구는 인공지능이었잖아요.
네. 돌파구를 찾는 게 돌파구라고요?
이런 식으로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뭔가 대안이 있다라고 했는데 중국은 지금 돌파구를 찾는 게 돌파구인 상황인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음.
어떤 방법으로 지금을 벗어나야 될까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그게 돌파구인 상황인데, 시진핑이 경제에 좀 집중하지 못했던 3기의 모습을 보면 좀 당연하지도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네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인제 중국의 그 회복 기대감이 조금 점점 더 멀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아이씨, 안 그래도 저 최근에 이제 중국 소비가 회복됐을 때 좋아질 만한 기업들에 관심을 좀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네.
특히 의류주 같은 것들. 근데 그런 것들도 많이 떨어졌어요. 다시 떨어졌어요.
1월에는 좋았었는데 얼마 못 갔죠.
네네.
네.
그러니까. 아, 참. 좋습니다. 이제 현대차, 저도 이제 로이터의 단독 보도로 나왔더라고요.
네.
현대차조차도 테슬라의 슈퍼차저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네. 제목은 <clears throat> 고려 중이라고 나왔는데, 네.
Consider라고 했으니까요. 네.
근데 이제 인터뷰 내용은 그래요. 현대차 고객에게 이점이 있다면 테슬라 충전 네트워크를 사용하겠지만 그 현대차가 슈퍼차저에서 충전을 하게 되면 느려요, 충전 속도가.
그래요?
네. 이 부분을 개선시키는 건 테슬라의 몫이라는 논조로 말을 한 겁니다. 이 부분이 얘기를 해봐서 협의가 되면은 바꾸는 것도 고려하겠지만, 본질은 뭐냐면 이거 어떻게 보면은 저걸 쓰고 싶은데 우리의 조건에 맞지 않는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좀 하나의 좀 어떤 해프닝이나 이런 걸로라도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하나만 좀 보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네네. 아, 네네. 그러시죠. 사실 이게 네네.
이게 캡처 찍어 갖고 와가지고.
일단 GM에서, 그러니까 포드에서 먼저 시작을 했고 GM까지 이어졌고 그다음에 어제는 리비안까지도 테슬라의 충전 네트워크를 사용한다 했고 이 와중에 현대차도 이 내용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로이터를 통해서 전해졌는데 이거 오히려 현대차 입장에서는 슈퍼차저 사용하면 고속 충전이 안 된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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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시간이 더 길어지기 때문에 우리 고객한테는 불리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고객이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아니면 테슬라가 이 충전 시설 변화를 줄지, 그러니까 변화를 줘야 된다라는 논조로 말을 한 거라서 좀 어떻게 보면 좀 해프닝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근데 생각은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좀 제 방송 나오기 전에 보니까 도요타도 아마 좀 충전 네트워크로 활용하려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도 또 확인했고요.
네. 네.
전 사실 이거보다 BTC 파워, 그리고 우리나라 SK 시그넷, 테슬라의 북미 충전 표준을 이제 채택하거나 이런 라인업을 추가할 거라는 소식, 이런 게 훨씬 더 이제 어제 간밤에 리비안과 함께 테슬라한테는 좋은 분위기였던 것 같고요.
시그넷. 네. 네.
오늘 낮에 트위터를 통해서 기가 인디아가 확정적인 듯한 메시지가 좀 있었는데요.
네. 기가 인디아라고 하면 테슬라의 기가 팩토리가 인도에 건설될 수도 있다.
네. 네, 이게 왜냐하면 이런 기사를 인용해서 트위터에 남겼는데 밑에 답글로 일론 머스크가 true라고 남겼어요.
네. 아, 그러니까 <coughs> 죄송합니다.
그 전후 관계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인도 모디 총리가 미국에서 광폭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일단 미국에서 막 기업인들도 만나고 백악관도 찾아갈 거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 와중에 뉴욕에서 비공개로 일론 머스크와 면담을 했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인도의 테슬라 공장을 짓는 내용이 논의되지 않았겠느냐라는 추정 기사들이 많이 있었고 그 기사가 트위터에 올라왔는데 그 밑에 일론 머스크가 true라고 적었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어허.
그래서 그 내년 정도쯤에는 설립이 될 수도 있다 라는 부분이고, 오늘 아마 시간에서 아까까지는 강세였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좀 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한 1.7% 정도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요.
모디 총리가 참고로 구자라트주 총리였었고 거기 출신이거든요.
자, 네. 네네.
구자라트주, 제가 지난번에 그 인도 자동차 그 기가 인디아가 될까 안 될까 하면서 자동차 얘기했는데 그 3대 자동차 벨트 중에 하나가 이제 구자라트 지역인데요.
산업 말씀해 주셨죠. 네네. 네.
이쪽이 이제 자동차 쪽하고 배터리 이런 기업들이 좀 많이 포진해 있어요.
음. 음. 네네.
거기에다가 이제 모디하고 이게 뭐 몇 가지, 그러니까 머스크는 그런 공감대, 교감 이런 것도 정서적인 이런 부분들도 좀 중요하게 행보를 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되게 긍정적인 얘기들이 좀 나온 게 아닌가 저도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사실 그 인도 시장이 참 인구가 많고 또 이제 <clears throat> 뭡니까? 그 인프라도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무엇보다도 가장 문제가 됐던 게 이제 관세였었잖아요.
네.
관세. 그러니까 인도에 그 전기차를 수출하려면 관세가 거의 100%가 붙어버린다고 하니까.
네.
근데 그러면 이제 인도에서 전기차를 팔려면 수출하면 관세에 붙어서 문제가 되니 현지에서 만들어야 팔린다라는 계산들이 좀 있었는데 실제로 이제 모디 총리와 좀 이야기를 한 것 같다.
네. 그러니까 추정을 해봐야 되거든요.
네.
이거 잘 뭐 원래 비공개 회담이었던 거니까 추정을 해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테슬라 측에서 인도에 요청을 했던 관세를 인하해달라고 했던 이유는 수요조사 차원이다라고 했던 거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쉽게 용인을 해주지 않다 보니까 뭐 저도 기사 많이 찾아봤거든요.
네.
인도에 뭐 부품 들어오는 건 관세를 막 해줄게, 아니 차를 해달라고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였는데, 이 부킹 예약이 인도 쪽에서 상당히 많이 발생했다라는 추정도 있어요.
<laughs> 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 수요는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공급망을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테슬라는 또 자체적으로 여기서 어떻게 공급망을 가져가야 될지도 이제 탐색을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공급망을 찾았다는 건 수요가 어느 정도 있다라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움직인 게 아닌가라고 또 역으로 또 추정할 수 있거든요.
네네. 네.
아, 이 정도쯤 되면은 공장 하나 들어가도 되겠다라고 판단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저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기대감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는 계속 상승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이어서 살펴볼 거는 자, 연준 위원들의 발언입니다. 매파적인 발언들이 좀 꽤 나오긴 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제임스 불라드 총재는 또 그렇게 심하게 얘기 안 하기도 하고요.
네. 근데 별 얘기는 없으셨던 것 같고, 아직 발표 얘기를 안 하신 분이 로레타 메스터 아직 얘기를 안 하셨죠.
네네, 그러니까요. 내일 새벽이죠. 네.
이제 어제 간밤에는 필립 제퍼슨 연준 부의장 내정자하고 리사 쿡 연준 이사가 말했거든요.
네.
제퍼슨 부의장 내정자의 발언은 괜찮았어요.
음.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기 시작하긴 했다.
음.
그런데 라고 하면서 목표 인플레이션인 2%로 되돌리는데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정책은 더 써야 된다.
네. 음.
그리고 미국의 은행 시스템은 건전하고 괜찮다. 좀 평이한 부분이었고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분의 발언은 그렇게 매파적이지는 않았다고 좀 판단이 들었는데, 리사 쿡 연준 이사가 이제 인플레이션을 2%라고 하는 우리의 목표를 되돌리기 위해서는 필요한 조치를 하는 것이 필수적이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거는 어떤 거냐면 완화되곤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럼 이거 지켜봐야 되겠다 이거라기보다는 이제 떨어뜨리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발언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 보이고요.
아, 더 해야 된다. 네.
이런 발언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카시카리라든지 그다음에 로레타 메스터도 약간 좀 그런 성향이고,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제 이번 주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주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또 파월 의장도 잠시 후 11시에 또 의회에서 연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분명한, 그러니까 딱 너무나도 분명하지 않아요? 의회 그러면 의원들이 무엇을 물어볼 것이냐?
이런 거 있죠. 지금 이 높은 금리 때문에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겠죠.
라고 말을 하죠.
그렇겠죠. 예.
<clears throat> 그러면 늘 항상 이거는 항상 FOMC 끝나고 나면 질의응답 때 나왔던 데 대답이 있어요.
네네.
오히려 높은 인플레이션이 서민들을 살기 어렵게 합니다.
파월 의장 그렇게 얘기하고.
<laughs> 네.
<laughs> 예.
분명히 또 그런 얘기를 할 거라고요. 이게 그러면 상당히 중립적인 거잖아요.
네네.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고 있다라는 거를 느끼고는 있느냐라고 하면은
음. 네네.
어느 정도는 동의를 하겠죠.
음.
그러면서도 항상 또 말하겠죠. 다만 떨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를 모니터링하고 경계해야 된다.
음. 음.
똑같잖아요.
어쩌면 그러니까 오늘 하게 될 발언도 되게 말만 들으면 좀 되게 매파적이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시장 영향은 굉장히 제한적인 발언일 가능성이 높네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게 그러니까 금리 때문에 민감한 시장이라고 하지만 큰 흔들림보다는요, 지난주까지의 시장 분위기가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약간 시장이 옆으로 가거나 살짝 내려가는 정도일 거라고 보는데요.
네. 네.
이유 중에 하나는 늘 들었던 말이 나올 거기 때문에 갑자기 7월에 금리 올릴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훅 떨어지겠지만 그런 게 아니거든요.
네네.
지금 이런 자리에 가서 말할 수 있는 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가 나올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시장은 지난주처럼 재미있었던, 그 전주처럼 재미있었던 시장을 기대하는 분위기는 이번 주는 좀 아니고 경계해야 된다라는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시장이 하락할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은 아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허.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일정들 저희가 다 살펴봤는데, 그러면 이제 이런 내용들을 좀 종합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뭐 시장 의견이라고 할까요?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clears throat> 최근에 일본 증시 상당히 좋았었죠.
네.
반도체 오른 다음에 로봇 섹터가 올라갔었으니까요. 지금 이제 로봇 섹터와 관련된 투자를 하신 분들 보면은 가격이 조금씩 다시 하락하고 있거든요.
그래요?
네. 가격이, 네.
화낙 같은 기업들? 네.
지멘스나 이런 기업들이 이제 그렇게 차트를 보시면 내려가고 있어요.
네. 네.
가격이. <clears throat> 이게 어디서 촉발됐을까 생각해 보면 중국인 것 같아요.
아.
중국에 대한 경기 우려, 부담.
네.
왜냐하면은 중국이 일단 아무리 그래도 세계에서 제조업이라고 하는 분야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컸기 때문에 중국의 경기가 좀 좋지 않다라고 하면은 제조업 경기가 영향을 받겠구나 싶을 수가 있고, 그럼 로봇 섹터 같은 경우에는 로보틱스는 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작년에 엔비디아가 중국에서 중국으로 칩 수출이 제한된다 그러니까 확 내려갔었죠.
제한됐죠. 네. 네.
그런데 지금은 아무렇지 않죠.
<laughs> 아무렇지 않은 정도가 아니죠.
왜? 왜? 인공지능이라고는 다른 대안이 나온 거잖아요.
네네.
인공지능이 하나 트렌드였던 거고, 그럼 제조업에서 로보틱스는 하나의 트렌드라고 보면요, 이런 것들이 하락했을 때 우리 투자자분들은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시는 게 저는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어차피 로보틱스가 되려면 그럼 그 로봇의 소프트웨어는 무엇을 사용할 거냐?
예.
결국 인공지능이 될 것이고, 그래서 인공지능과 로보틱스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 중국에 대한 우려 때문에 로보틱스의 주가가 하락했다면 멀리 봤을 땐 트렌드가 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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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트렌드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 네, 이렇게 그런 것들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은.
일본의 로봇만 좋아요? 아니면 사실 로보틱스 아니면 산업 자동화 이런 기업들 미국에도 많이 있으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유럽이나 미국 쪽에 있는 분야입니다.
아, 그쪽도.
네.
아.
왜냐하면 일본 기업에 투자한다라는 거는 환율에 대한 엔화 가치의 변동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방향의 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저는 좀 사실 좀 많이 기피하는 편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로봇에도 좀 관심을 갖자. 오히려 지금과 같이 로봇 관심이 약간 떨어졌을 때가 메가 트렌드이기 때문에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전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조경상 팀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장 시작 전부터 종료까지 쏟아지는 수많은 뉴스와 정보들. 이 중에서 어떤 것이 투자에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일까요? 3프로의 증시 셔터맨 박근영 마스터가 직접 정보를 선별하고 투자의 힌트를 드립니다. 시간도 아끼고 투자 아이디어도 얻는 시간, 박근영 부장의 마켓 힌트와 함께 하세요. 자세한 사항은 삼프로TV 앱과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